한번 걸어봤습니다. <laughs> 아, 엉겅퀴 꽃이 참 예쁘게 폈네요. 벌도 한 마리 날아와 있고. 아, 제 그 네파 서전주점 운영하고 계시는 허미나님 정말 고맙습니다. 제가 그 등산화를 선물 받았거든요. 근데 이렇게 좋은 신발을 신어본 지가 한 9년, 만 9년 된 것 같아요. 매일 슬리퍼 아니면 고무신. 제가 여태까지 9년 동안 신었던 건 슬리퍼 아니면 고무신이었어요. 근데 왜 이 얘기를 하려고 하냐면 1913년도에 저희가 애들이랑 그 배낭여행으로 외국 600만 원 가지고 6개월 살기 그거 했을 때 좋은 신발, 그때도 네파였던 것 같은데, 예, 아는 형한테부터 선물을 받아가지고 그걸 신고 여행을 하고 왔더니 이제 신발이 이제 거의 좀 못 써지게 되는, 너무 많이 걸으니까 그렇게 되더라고요. 그 후로 신발을 하나도 안 샀어요. 고무신 한 번 딱 한 번 샀어요. 고무신. 그런데 어쨌든 이 신발은 너무 고맙게 잘 신겠습니다. 근데 이건 이제 외출할 때나 신어야 될 것 같아요. 아니면 모르는 산에 갈 때. 아, 물론 여기 갈 때도 사실 이 길은 제가 하도 많이 다녀가지고 맨발로 다녀도 어디에 뭐가 있는지 다 아니까 별 문제가 없어요. 하지만 이 좋은 신발이 있어서 이제 <laughs> 좋은 신발을 신고 다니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봄에 올 겨울이었나? 겨울에는 작년 가을이었나? 잘 기억도 안 나네. 그 독수리 형제님께서 작업화 선물해 주셔가지고 제가 이제 작업할 때는 그 나무를 한다거나 아무튼 좀 나무를 벤다거나 아니면 산에서 이렇게 좀 깊은 데 올라가고 할 때는 작업화를 신었는데, 그건 이제 작업할 때 신고, 요 놈은 이제 산에 산책할 때 신고, 양말까지 보내주셔가지고 완벽합니다. 제가 왜 완벽하다는 부족함이 없어요. 그 전에도 부족함이 없었어요. 그런데 지금은 더 또 부족함이 없어요. 예, 그 얘기를 왜 하냐면 뭔가 이렇게 좀 더 걷고 얘기하실까요? 예. 아, 걷고 싶어요. 이 신발이 있으니까. 예, 좀 더 걷겠습니다. 위로 올라가 있습니다. 엉겅퀴 꽃을 일단, 엉겅퀴 꽃이 이렇게 되게 예쁘게 폈어요. 예.
또 좀 걸어 올라왔습니다. 예. 햇빛도 좋고, 그리고 여기에 그 바닥도 촉촉하니 잘 젖어 있고, 그래가지고 너무 좋아요. 뭔가를 심어야 될 때가 된 것 같아요. 예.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그 뭐냐, 고원지대에서는 서리가 5월 초까지 내려서 그때까지는 뭐 이렇게 그 포트로 해가지고 되는 걸 심으면 좋지 않거든요. 예, 죽을 확률이 꽤 있어요. 실제로 5월 초에, 예, 서리가 한번 내렸었고, 근데 다행히 된 서리가 아니어가지고 뭐 심어놓은 작물들이 큰 피해는 입지 않았던 것 같긴 한데, 어쨌든 그렇습니다. 예. 그리고 가뭄 때문에, 예, 상당히 많은 농작물들이 죽기도 하고 앓기도 하고. 아, 새소리도 너무 좋네요. 뭔가를 때를 기다리고 그 때에 맞춰서 뭔가를 한다는 게 참, 어떻게 보면 되게 쉬운데 어떻게 보면 또 굉장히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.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 해결하려고, 아니면은 뭔가를 이루기 위해서 뭔가를 노력한다 라고 하는 게 어떤 때가 있어야 되잖아요. 뭐 가을바람 같아요 요즘. 근데 그 때를 못 맞추면은 항상 문제가 더 커지거나 아니면은 크게 고통을 받거나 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제가 요즘 그 나이에 맞지 않게 걸맞지 않게 무협 웹툰을 자주 보는데, 가끔씩 그 보는 문장들이 그런 문장이 있어요. 이런 문장이 있어요. 너 아무것도 하지 말아라. 지금부터 너는 아무것도 하지 말아라. 근데 이 문장은 그 절대 고수가 아니면 제자나 아니면 자기가 아끼는 사람한테, 예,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절대 고수는 다 알고 있어요. 미래도 알고 있고, 과거도 알고 있고, 이 문제의 해결 방법도 알고 있고, 다 알고 있어요. 그리고 다 자기가 책임을 지려고 하면서 너는 아무것도 하지 말아라.
이렇게 얘기를 하면 꼭 여기에서 이 주인공, 예, 둘 다 주인공이죠. 주인공의 반열에 있는 거죠. 주인공은 그 말을 듣고 뭔가를 해요. 왜냐면 내가 여기서 가만히 있으면 우리 스승님이 곤란해질 거야. 그럼 내가 가만히 있으면 누군가가 힘들어질 거야. 라고 하면서 뭔가를 해요. 근데 뭔가를 하면 꼭 반드시 이게 뭐 이 그 룰처럼 이 스승님을 더 곤란하게 만들어요. 그래가지고는 내가 너 가만히 있으라고 그랬지 하면서 또 구해주러 와요. 이게 스토리예요. 모두 다 똑같더라고요, 이게. 뭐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다 똑같아요. 근데 이게 현실에서도 그게 적용이 된다라고 하는 생각을 요 며칠 사이에 좀 했어요. 이걸 해도 욕먹고 저걸 해도 욕먹고 너 때문에 더 그렇게 됐네 어쩌네, 아무튼 온갖 소리들이, 그러니까 이 그 뭐랄까 이제 제 의도는 이게 좀 평화, 화해, 그리고 그 뭐 그 어떻게 보면 얼굴을 지지 않게, 얼굴 붉히지 않게, 막 그 다툼이 생기지 않게, 좋은 거, 어떤 그 좋은 관계, 뭐 이런 걸만 생각하는데, 그게 그 제가 뭘 해도, 예, 뭘 해도 그것은 안 되는구나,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오늘도 무협 웹툰을 보면서 오늘도 그런 얘기가 나왔거든요. 아무것도 하지 말고 여기만 지키고 있어. 그런 문장을 읽었는데, 그냥 저는 아무것도 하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물론 뭐 책임져야 될 일이 있다면 책임을 지고 뭐 해야겠지만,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흘러가는 것들을, 다만 흘러가는 것들을 그냥 바라만 보고 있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, 예, 했어요. 그냥 뭐 제가 해야 될 일은 뭐 뻔하죠. 가서 좀 이따 또 내려가서 설거지 마치고, 빨래는 오전에 한번 해서 널었으니까 설거지하고, 방 청소 한번, 이제 방 청소 며칠 안 했더니 그래도 방 청소하고, 그리고 방 청소 끝나면은 떡 좀 이렇게 해가지고는 현이 데리고 드라이브 겸 이제 주아 씨를 태우러, 퇴근하는 주아 씨를 태우러 갔다가 한의원 가서 침, 주아 씨가 요즘 야근을 하고 나면 그 다음에 좀 한 일주일간 되게 고생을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침 좀 맞게 하고, 그리고 돌아와서 또 저녁 준비하고, 또 저녁 실시간 방송하고, 또 그냥 그 생활, 제가 그 전에 하던 어떤 생활의 패턴을 그대로 그것만 딱 그것만 하고, 뭔가를 이렇게 해결하기 위해서 뭔가를 노력하면 안 된다. 그냥 가만히 있어야겠구나. 뭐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어쨌든 뭐 그 허민아님께서 보내주신 이 되게 주아씨가 보더니 되게 고급스러운 신발이라고, 그래서 이게 아무튼 너무나 감사합니다. 너무나 고맙습니다. 예, 그래서 이거 신고 이제 그 인연, 좋은 인연을 맺었던 그 테두리에 있는 멀리에서 이렇게 좋은 인연을 맺었던 동명이랑 이제 버섯 따러도 여름 되면은 이제 목이버섯이 나오기 시작할 때고, 버섯 따러도 이 신발을 신고 가고, 그리고 뭐 외출할 때도 제가 슬리퍼만 신고 다닌다고 주아 씨가 가끔 타박을 했거든요. 아니, 옷도 좀 잘 차려입고 신발도 좀 제대로 된 거 신고 그래야지, 당신은 뭐든지 다 옷도 다 작업복, 신발도 다 작업화, 뭐 어쨌든 뭐 이렇게 걸맞지 않게 어울리지 않게 생활하는 모습을 보면서 가끔 한 달에 한 4번 정도 좀 투덜투덜 한 적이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제 인생이 사실은 원래 그랬어요. 제가 중학교 때부터 지리산을 갔는데 중고등학교 때는 산에 갈 때도 고무신만 신고 다녔어요. 물론 운동화를 살 돈이 없기도 했지만 그냥 저는 고무신을 신고도 천왕봉을 몇 번을 왔다 갔다 했어요. 사람들은 보면은 또 또라이 아니야? 뭐 이렇게 대학교 1학년 때도 고무신 신고 천왕봉을 갔었으니까. 예. 그러니까 좀 신발 얘기를 시작으로 해서 신발 얘기를 끝이 나는데, 어쨌든 저는 어울리지 않는 신발을 신고 무슨 일이든 다 그걸 했었거든요. 그러니까 고무신 신고 천왕봉 올라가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예요. 예. 근데 그랬는데 이제 저도 6아이의 아빠고 <laughs> 그리고 예쁜 여자의 남편이고, 그래서 좀 격에 맞는 신발과 격에 맞는 옷, 물론 깔끔하게만 그냥 하는 걸로 해서 저 자신의 관리를 좀 예전하고는 다르게, 예전에는 뭔가를 위해서 열심히 하려고 하던 시절들이 20, 30대였다면 30대 중반부터는 열심히 뭔가를 타인으로부터 배우려고 했던 게 여행하는 동안에 36살에 여행을 떠났으니까 여행하는 동안에 김길수였으면 2008년도부터 2015년까지 꽤 긴 기간이네요. 7년여의 여행 동안에는 누군가로부터 겸손하게 뭔가를 배우려고 하는 7년의 시간이었으면 그 후로는 또 이제 뭐 누군가로부터 배웠던 걸 가지고 제가 조금 오만했었나 봐요. 예, 그런 걸 가지고 좋게, 예, 뭔가가 좋게 되게 하려고 관계들을 노력했던 기간이었다면 오늘부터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, 그러니까 다만 흘러가는 것들을 정말 바라보고만 있고 싶은, 예, 그런 마음이에요. 예, 그래서 이제는 앞으로는 저 스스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흘러가는 것들을 그냥 다만 바라보고만 있어야지 막으려고도 돌리려고도 아니면 이쪽으로 이끌려고도 뭐 이렇게 제가 생각하는 게 좋은 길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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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려고 하는 행위들은 앞으로 하지 않겠습니다. 여러분들과의 약속이기도 하고 저 자신과의 약속이기도 합니다. 이제 내려가서 설거지하고 청소하겠습니다. 안녕.